네! 친구들이 있던 겨울방학전으로 돌아갈래! 닥치는 대로 충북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윤수진입니다. 긴긴 겨울방학이 한창이죠. 코로나19가 길어지면서 우리 꿈나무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지 못한 채 소중한 겨울방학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분들이 나섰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인지 궁금하시죠? 함께 가보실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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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마지막 끝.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겨울방학인데 우리 친구들은 학교에 무슨 일로 온 거예요?
돌봄교실이요.
돌봄교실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군요. 책버스가 온다고 하던데 책버스 한번 가봤나요?
아니요.
오늘 처음 가보는 거예요?
네.
그럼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버스에서 책 읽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 책버스가 방금 도착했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함께 가볼까요?
네.
출발!
출발.
살고 있는 친구들한테도 아까 이렇게 표정 별로 그 다음에 이렇게 앞도 깜깜해졌어. 자, 할머니 어떡할 거야? 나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 똑딱똑딱하면서 둘이 귓속말로 주고받고 있어. 시험에 합격하려면 여러 가지 여자도 상관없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책버스 정확히 어떤 곳인지 궁금해지거든요.
학생들에게 독서 활동을 통해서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충북 도내에 있는 학교로 2017년부터 찾아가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학교로 학기 중에만 60회를 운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방학에도 아이들을 찾아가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2022년부터 방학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는 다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환경이 쾌적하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한 1,300권 정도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뿐만 아니라 강사와 함께 책놀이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럼 얘를 갖고 이 끝에를 옳지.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돼. 이쪽 손을 놓. 자, 고민아, 하자. 얘 탄탄하게 꼭 이렇게 잡아당겨야 되는데 이거 할 수 있겠어?
까지 집에 가서 놀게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다가 빨리빨리 많이 잠잠해지고.
엄마 아빠 약 사드린다고.
효자구나.
네, 학부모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그리고 선생님까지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정말 다양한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계획도 정말 궁금해지거든요.
학교와 도서관에서 다양한 꿈의 책버스를 운영을 해서 이색적인 장소에서 아이들이 꿈을 키웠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도서관을 방문하는 학생들을 위한 도서관에서 즐기는 꿈의 책버스도 2월 8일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1일 3회 그리고 요일별로 주제가 다르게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불특정 다수가 이용을 하기 때문에 동시간대 5명까지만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대한민국의 보배, 꿈나무들이 꿈꾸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게요.